오늘의 말씀 열왕기상 팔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 제가 봉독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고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열왕기상 팔 장은 여러분 구조를 먼저 말씀드리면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깁니다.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기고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이 절에서 오십삼 절 봉헌 기도를 드리고요. 오십사 절에서 육십일 절 백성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서 육십이 절에서 육십육 절 기쁨과 잔치를 벌리는데, 저만 그럴까요? 여러분 오늘 숙제도 아니고요. 댁에 가서 이 팔 장을요 천천히 한번 읽어보십시오. 육십육 절까지 돼 있어 조금 길어서 어느 절을 다 읽어드리지 못하는데, 성경을 읽는 것 중에 가장 기쁜 장이고요. 가장 읽다 보면 신나는 장이기도 하고요. 가장 행복한 장이기도 합니다. 행복한 장이 사실은 예수님이 탄생하는 설명하는 곳이 가장 행복해야 되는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예수님 탄생은 마구간에서 태어나고요. 동방박사 세 명밖에 안 하면 초라합니다. 초라함이 기술 표현되어져 있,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오늘 열왕기상 팔 장은요, 솔로몬의 성전이 건축되었어요. 그동안 장막에 있던 여호와의 궤를 성전에다가 모셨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는 사람들이 얼마나 기쁘, 솔로몬이 봉헌 기도를 하고요, 축복의 기도를 하는데 저는 이 기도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너무 막 이 기도만 들어도 행복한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 얼마나 좋아요. 이 성전을 향하여 내가 기도하면 잘못된 것도 풀어주시겠다 그러고, 내가 기도하면 다 들어주시고 그걸 응답해 주시겠다 그러니 얼마나 좋아요. 이게 얼마나 좋았으면 여러분 오늘 육십 저기 뭐야 육십이 절부터 육십육 절에 보면 잔치를 벌립니다. 잔치를 벌리는데 일명 고기를 얼마나 잡는지 아십니까? 소 십이만 마리, 양 이십이만 마리. 큰 잔치죠. 정말 여러분 열왕기상 팔 장은 숙제가 아니라 천천히 읽어봐요. 좀 가슴이 뭉클해지고요. 웅장하고 신납니다. 성경 어디에도 이렇게 웅장하고 이렇게 신나게 어떤 기술되어져 있는 장이 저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얼마나 신나냐면요. 인간들이 제일 신났던 건, 사람들이 제일 신났던 건 성전을 완축, 완성하고요. 팔 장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합니다. 여러분 한번 이게 얼마나 신나는 일인지 한번 기억해 보세요. 여러분 최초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시간을 기억해 보세요. 막 저 같은 경우도 몸이 떨릴 정도로 눈물 콧물 다 흘리고 너무 기뻤어요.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거를 다 느낄 수 있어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해 기도합니다. 오늘 읽었던 구절인데 조금 다시 천천히 읽어볼게요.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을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찾아보세요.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에 있으리라. 성전에 내 이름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하나님이 이곳을 주야로 보고 계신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어 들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곳을 성전을 향해서 주야로 눈을 바라보고 있고 내가 기도하는 것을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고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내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더 나오는 말들은 축복해 주시옵소서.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간구를 들어주시고 이런 얘기들이야. 얼마나 이 행복합니까? 이런 솔로몬의 고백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솔로몬이 또 알았던 게 하나 있습니다. 팔 장 이십칠 절에 보면요, 뭘 알았냐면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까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늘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까. 여러분, 하나님은 건물 안에 가다둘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는 지성소에다가 여호와의 궤를 모셔두고 이곳에 하나님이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오늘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이 내 이름이 그곳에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내 이름이. 그러니까 하나님 본체는 그곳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곳에 이름이 있고 우리는 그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고 그곳에 있다고 우리가 믿고 그곳을 향해 기도하는 것이지, 하나님은 그곳에 갇혀 있는 분은 아닙니다.
이런 기도를 하니까 내일 말씀이긴 하지만 구 장 삼 절에서 하나님이 이 모든 기도를 다 듣고 구 장 삼 절에서 하나님이 멋진 대답을 해주십니다. 정말 뿌듯합니다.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은즉 내가 너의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그곳에 영원히 있게 하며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라. 하나님께서요, 솔로몬이 이곳에 항상 있어 주시옵소서. 이곳을 항상 주여로 바라보시고 이곳을 향해 우리가 기도할 때 들고 듣고 듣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래, 그렇게 할게. 내가 내 이름을 그곳에 둘게. 너희가 이곳을 향해 기도할 때 내가 듣고 듣고 너희들의 죄를 사해 줄게 라고 응답하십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좀 멋져요. 저희가 살다 보면 힘들잖아요. 이곳을 향해 기도하면 들어주신대요. 여러분, 성전이라고 하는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성전이 뭐냐고 물어보면 정의 내릴 수 있습니까? 성경에 정확하게 정의가 있습니다. 성경, 성경은요, 성전을 베이트 야훼, 조금 더 조금만 발음을 히브리어로 정확하게 읽으면 베이트 예흐예라고 발음하는 걸로 써 있습니다. 여호와의 집. 그러니까 여호와가 사는 집을 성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성전이 오늘 나와 있는 것만을 가지고 성전의 기능을 보면, 자, 성전이 하는 일이 뭡니까? 여호와는 공간에 갇히십니까? 안 갇히십니까? 안 갇히셔요. 그러니까 우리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 그러니까 성전을 지어 놓고 이곳에 여호와의 이름이 있다라고 우리가 믿음으로 여호와의 이름이 있는 겁니다. 그곳을 향할 수 있도록 눈에 보여주시죠. 그러니까 오늘 나와 있는 성전의 기능은 우리가 사람이 눈에 보여서 그곳을 향하여 기도할 수 있는 곳, 그곳에서 제사할 수 있는 곳. 그러니까 성전은 하나님을 위한 겁니까? 아니면 사람을 위한 겁니까? 하나님을 위한 거 맞아요. 제사를 지낼 건데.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해서 시작한 게 아니라 다윗이 원해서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성전은 조금 더 따지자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곳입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제사 지낼 수 있는 곳. 이거예요. 성전의 기능이 그런 겁니다. 자, 성전의 기능은요. 다시 성전은요, 하나님이 눈에 안 보이니까 눈에 보이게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제사 지내고 기도할 수 있는 눈에 지표를 주는 곳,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곳입니다. 우리요, 머릿속에 하나를 지우자고요. 하나님이 그곳에 직접 계신다라고 하지 아니하고 이름이 그곳에 머무른다 그랬어요. 이사야서 육십육 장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을 수, 지으랴 이렇게 물어봅니다. 반문입니다. 너희가 나를 위하여 집을 지을 수 있지 않다. 내가 하늘을, 하늘이 나의 보좌고 땅이 나의 발판인데 그 모든 우주를 해도 내가 담을 수 없는 사람, 없는 존재인데 그 조그마한 이스라엘 땅에다 집 하나 지었다고 내가 거기서 있느냐, 이런 말씀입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성전이라고 하는 곳은 여호와의 영광이 있는 곳이고 여호와의 이름이 있는 곳입니다. 왕상 팔 장 이십구 절에요. 다시요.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내 이름이 거기 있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성전이라고 하는 곳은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예요. 사람이 원해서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 주신 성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한 이 년 전에 성전의 종류에 대해서 쭉 한번 나열해 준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성전의 종류하고 하나를 좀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시대마다 성전을 다르게 연결해 주십니다. 시대마다 달라요, 성전이. 여러분, 우리 성전이 모두 성경책에 몇 개 정도 나오는지 아십니까? 모두 열 개 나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에덴 동산 성전으로, 최초의 성전으로 바라봅니다. 신학자들은. 왜냐면요. 자, 아까 성전은 여호와의 집이라 그랬죠. 여호와가 머무는 제일 첫 번째 장소가, 지구에 머무는 장소가 뭐였냐면 에덴이었어요. 그곳에서 계셨고요. 하나님은 직접 사람과 소통하였어요. 그래서 최초의 성전을 에덴 동산이라고 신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설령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두 번째 나타나는 성전이 어디냐면 모세의 성막 또는 모세의 성 장막이라고 하는 모세의 장막입니다. 두 번째요. 세 번째는 뭐냐면 다윗의 장막입니다. 왜 다윗의 장막도 성전이냐면 여호와의 궤가 그곳에 있었으니까요. 여러분, 모세가요, 출애굽하면서 이 성막을 들고 사십 년 이상 다니고 가나안을 정복하고 사사기를 지나는 모든 시간이 한 사백 년 정도 됩니다. 이스라엘의 나라를 갖추는 데까지 사백 년 동안 이 성전을 갖고 다니, 성막을 들고 다녔는데 성막이 다 낡고요. 전쟁을 치르고 제대로 보수를 했다 해도 제대로 원형을 보존할 수 없어서 다윗이 장막에다 따로 보관하는 겁니다. 물론 전쟁을 통해서 끌, 갖고 여호와의 궤를 갖고 나갔다가 다시 못 돌아오는 이유도 있지만 어쨌든 너무 보관할 수 없어서 다윗이 장막을 만들어서 따, 따로 만들었던 게 다윗의 장막 세 번째인 겁니다. 그리고 오늘 그 다윗의 장막이 너무 초라해. 그러니까 다윗이 아, 나는 정말 궁궐에 사는데 하나님이 좀 화려한 곳에 계셨으면 좋겠다는 다윗의 소망이 담아서 성전을 만든 것이 지금 솔로몬 때 완성이 되어서 솔로몬의 성전이 네 번째 성전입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성경책에 성전이 또 나오는데 어디서 나오는지 아십니까? 에스겔의 환상에서 성전이 나옵니다. 에스겔 환상의 성전이요, 이 몇 척, 몇 척, 몇 척 이렇게 써 있는데 이것을 재보면요, 웅장합니다. 가장 웅장하죠. 그 다음에 또 성전이 뭐냐면 스룹바벨 성전입니다. 에스겔 성전이라고, 에스겔의 환상의 성전은요, 포로기 때 너무 사람들이 슬프니까 포로들에게 너희가 회복될 거야 라고 환상을 보여주신 게 에스겔의 환상이에요. 그 포로가 풀렸어. 그래서 이스라엘에 왔더니 성전이 다 무너졌어요. 그래서 스룹바벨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걸 보수했어요. 근데 역사상 가장 초라한 성전이래요. 그냥 너무 가난해가지고 전 포로가 끝나고 했던 게 스룹바벨 성전입니다. 그 다음에요, 화려한 성전이 또 하나 나타나죠. 솔로몬 성전까지는 되지는 않지만 헤롯 성전. 지금 우리가 성지 순례라고 가는 곳에 있는 성전이 헤롯 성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헤롯 성전 아십니까? 헤롯은요, 여호와를 믿지도 않았어요. 이방인이에요. 정치적으로 이스라엘 민족에게 인기를 얻으려고 만들어준 게 헤롯 성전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성전이 생기죠. 언제 생깁니까? 예수 그리스도요. 예수님이 오십니다. 예수님이 내가 성전임을 너희가 안다. 이 성전을 허물라. 내가 삼 일 만에 지으, 다시 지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성전인 증거는 이때 헤롯 성전에 있던 지성소와 성소를 가르는 휘장이 갈라지죠. 휘장이 갈라져요. 여러분, 휘장이 갈라지니까 지성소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돼요? 온 세상으로 다 퍼져나가는 겁니다. 온 세상으로 더 퍼져나가요. 더 이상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이 여호와의 이름이 있는 성전이 아니다라고 표명해 주는 거예요. 휘장이 찢어지면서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계로 퍼져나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 시대에서 온 세상으로 퍼져나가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제 너희가 성전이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성경에 써있죠. 너희가 성전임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분명히 써 있습니다. 이해하십니까, 여러분? 자, 오늘 아침에 머무르고 싶은 것은, 오늘 아침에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싶은 것은 에스겔 성전입니다. 여러분, 에스겔 성전은 환상의 성전이에요. 환상의 성전이니까 우리 실제로 우리 세상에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에스겔이 환상으로 보는 겁니다. 근데 그 환상의 성전이 얼마나 멋지냐면요, 설계도가 다 나와요. 화려한데 가장 멋지고 성전의 진짜 기능, 성전이 무엇인가 왜 있는지를 가장 잘 설명하는 게 에스겔의 환상의 성전입니다. 성전 문지방 아래에서 물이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 동쪽 문을 향해 흘러가는 이 물이 천척을 지나면 무릎까지 찹니다. 또 하나의 천척을 지나면, 아, 죄송합니다. 발목까지 찼다가 또 하나의 천척을 지나면 무릎까지 찹니다. 또 한 번의 천척을 가면 허리까지 차고요. 또 한 번 천척 멀어지면 헤엄을 칩니다. 그리고 이 물이 강이 되어 아라바 해 바다로 흘러 들어간다고 성경에 써 있는데, 이때 성전에서 나오는 물이 닿는 곳마다, 여러분 아실 수 있습니까? 닿는 곳마다 어떤 현상이 있습니까? 생명이 살아간다입니다. 오늘 묵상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 자, 성소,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것이 있어요. 흘러나오는 것이 있어서 그 흘러나옴으로 그 안에 물속에 생명이 가득하고 물이 닿는 육지마다 생명이 회복되고 살아납니다. 이것이 성전의 가장 큰 중요점입니다. 성전은 이래야 돼요. 그게 성전입니다. 예수님이 성전일 수 있는 이유는 뭡니까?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인류가 구원받아요. 우리 구세주로 고백하잖아요. 그죠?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몸에서 흘러나오는 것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이 가장 궁극적이지만 거기까지 안 가도 돼요. 우리는 경험해요. 예수님이 오시고 지금까지 이천 년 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음에서 예수님의 믿음, 부활, 말씀 때문에 살아나고 또 오늘을 회복하고 살아가는지 우리는 알잖아요. 이천 년 동안 Kingdom of Christ, 이천 년 동안 예수의 왕국이 이루어지면서 문화를 이끌어온 것도 기독교 문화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통해서 살아갑니까? 예, 여러분 제가 여덟 번째까지 성전을 설명했고 아홉 번째 성전이 뭐라고 했습니까? 아까 성막이 찢어지고요. 성령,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세요. 자, 성령님이 우리에게 이 가운데 있으면요. 그러면 우리가 뭐가 되는 거예요? 이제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 안에 있어야 돼요. 여호와의 이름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이제 성전이 뭐가 돼요?
여러분과 우리와 우리 사이가 성전이 되는 거예요. 우리 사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우리와 우리가 모인 것을 우리는 교회라 이야기합니다. 이 건물이 교회가 아니고 여러분과 우리가 함께 있으면서 함께 있는 사이, 성경에도 이걸 뭐라고 표현하면 영어에 in the midst of us, 우리들 가운데예요. 그럼 우리들 가운데는 우리 안에도 있지만 우리들 가운데에 성령님이 계시면 우리가 성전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우리가 있으면, 우, 이, 아, 성령님이 계시면 우리가 무엇이 돼야 됩니까? 우리가 무엇이 돼야 돼요? 성전이 돼야 돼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할 때가 오나니, 그때가 왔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매달려서 휘장이 찢어지면서 성령님이 오시면서 우리 안에서 예루살렘 산에 꼭 가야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산도 말고 저 산도 말고 어느 곳에서나 공간에 갇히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과 공간을 초월할 수 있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과 연결되면서 우리는 교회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성전의 정말 중요한 기능이 뭐라고요? 자, 사람은 보이지 않는 영이신 하나님을 어디에 계신지 모르기 때문에 그분을 향해 기도하고 싶은데 눈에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령, 아니, 성전을 주시면서 이곳을 향해 기도해라. 그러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어주고 너희들에게 축복해 주겠다. 이 축복됨으로 생명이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게 성전입니다. 하나님께서 열 가지의 성전을 시대마다 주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요한계시록에 보면 새하늘 새 땅에 있는 예루살렘 새 성전이 하늘에서 내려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새 성전이 정말 건물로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지만 예루살렘 새 성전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예수일 수도 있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성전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 뭐 그건 신학자마다 해석이 다르니까 다시요, 마지막에 완성된 성전이 우리에게 다시 주어지기 전까지 우리는 어디가 성전이냐면 우리가 성전입니다. 그러면 정말 우리가 성전이라면 우리 안에서는 무엇이 흘러나와야 되냐면 생수가 흘러나와야 돼요. 오늘 아침 이렇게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안에서 나오는 것이 정말 사람을 살리는 겁니까? 내 안에서 나오는 말이 정말 사람을 살리는지, 나 때문에 사람이 죽어가는지 묵상하는 아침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나를 믿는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우리 배에서, 우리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나와야 돼요. 우리 안에서 흘러나오는 것 때문에 우리 주변 사람들이 살아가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내 입에서 나오는 것과 내 행동에서 나오는 걸로 남을 죽이기를 더 잘하지 않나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나 또 거짓말을 해야 되나요? 나 정말 하나님, 나로 인해 사람들이 행복하고 나로 인해 사람들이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게 내가 진정한 크리스찬이라는 증거이기도 한데 너무나 부족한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설교를 하면서 부족함을 느껴요. 여러분도 부족할 거예요. 그런데 이건 어때요? 부족해요. 부족하지만 그래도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나올 것을 믿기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에 내가 오늘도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돼야겠다고 다짐하고 노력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불렀던 노래요. 저 생명 시냇가에 내가 살겠네. 예수 그리스도가 만드는 그 거대한 생명 시냇가에 내가 살아야 되고요. 내가 그 작은 물이 되어서 나도 내가 닿는 곳마다 생명이 살아나는 것이 되어 진정한 성전입니다. 오늘 왕상 팔 장에서요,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하는 장면을 봅니다. 너무 화려하고 너무 멋져요. 그 성전을 바라보면서 이 성전도 바라보기 소망합니다. 이 성전이, 우리 가운데 있는 성전이 생명이 넘쳐나는 시간이 되기를, 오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